넌 예쁘네.
저요?
귀엽네.
귀, 귀엽네? 어, 귀여운 건 몰랐는데.
아니야, 아니야. 너무 귀엽네. 귀엽네 몰라?
어?
몰라? 아니, 그 하나은행 국민은행 그, 그 A, 에이티엠 알려줘. 돈 뽑아야 돼.
와, 나 기절하는 줄 알았어, 이거. 귀여워가지고, 야, 진짜. 아, 록시 안녕.
아, 들어가.
락시, 오늘 옷 이쁘다? 야, 너 옷 어디서 샀어?
그냥 보세요.
모르니까 물어보잖아. 어디서 샀냐니까?
그냥 보세요.
아니, 야, 모르겠다고. 봐도 모르겠다고. 너 어디서 샀는데? 그거 알려주기가 그렇게 싫어?
그게 아니고 이게 보세라고요. 보세. 브랜드 모르겠고 보세. 아, 너무한다.
아니, 락시! 야, 록시야! 록시야, 미안해!
야, 규림아. 왜 그래? 뭐 고민 있어? 이번에 오디션 떨어졌구나. 아, 괜찮아.
저 사실
연애든 시험이든 오디션이든 뭐든지 얘기해. 오빠가 다 들어줄게.
용기가 필요한데 혹시 오빠 용기 좀 주실 수 있어요?
어? 야, 규림아, 너 진짜 잘하고 있어. 어, 항상 너 열심히 어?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있는 거 나 지켜보고 있었다. 어? 오디션 그거 별거 아니야. 어? 잘할 수 있어. 어? 화이팅! 어? 화이팅! 그냥 막 박살을 낸다 막.
초전 박살 막, 어? 다 때려 부숴버려 그냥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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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
끝이야, 끝. 어? 끝났어, 끝났어. 어? 다 죽여버리는 거야 그냥. 잘할 수 있어. 용기를 가져. 어? 화이팅! 화이팅 김규림! 화이팅!
아니, 오빠 근데 그게 아니라요. 그 왜 저번에 제가 반찬 담아드렸던 용기 있잖아요. 저 이번에 엄마가 김치를 보내주셨는데 담을 용기가 없어요. 그 용기 좀 주시라고요.
아, 아 반찬 반찬 용기? 아, <laughs> 아, 그거 사실 그 너한테 그 받아가지고 그 냉장고 넣다가 떨어져서 깨져가지고.
아니, 그럼 저 김치 어디에 담아요? 아, 진짜. 아, 용기, 아.
미안해. 야, 야 미- 미안해. 아, 근데 그 어머니 김치 좀 나눠주면 안 돼? 아, 우리 집 반찬도 없는데. 아, 야, 미안, 미안하다, 야.